제출하기 다 완료했네요. 많은 시간이 안 걸린 것 같아요. 피부과 약을 아침이랑 밤에 열두 시간 간격으로 하루에 두 번만 먹어야 되는데 제가 피부과 약을 오늘 목요일이죠. 월, 화, 수, 목 피부과 약을 그 독한 거를 갖다가 아침 먹고 먹고 점심 먹고 먹고 저녁 먹고 먹고 세 번 그렇게 먹었더니 그래서 얼굴에 동그랗게 다 올라왔던 거 다 사라져 버렸어요. 음, 그래서 알레르기, 알러지가 다 사라졌습니다. 피부과 약 그렇게 독하다고 자꾸 생각했는데 하루에 두 번만 먹어야 됐는데 세 번을 먹다니 좀 충격이 크네요. 그래가지고 어제 그저께 약간 약 기운이 셌던 것 같아요. 내일 수업이 있습니다. 내일 특별 강의 spe, special lesson이 있어서 그거 아홉 그거 들으려고요. 내일 좋아. 그리고 토요일 날은 교실에 가서 발표 수업도 하고 Participation in Development 그게 그게 발표 수업이 있죠. 삼십 분 동안 발표를 해야 돼요. 그리고 에이치알 리더십은 과제는 아직 안 주셨어요. 그리고 나서 국제개발협력 전략은 또 발표를 하면 돼요. 지금 올린 거 사례 발표. 어쨌든 시간이 아주 잘 가네요. 이제 더 작성할 거는 Participation De, Participation in Development 그거 기말고사 조금씩 계속 작성해 나가면 될 것 같고, 그리고 국제개발협력 전략도 기말고사 좀씩 작성해 나가면 될 것 같아요. 안녕! 이제 가보겠습니다. 안녕.